안녕하세요 보석이들, 밀크캣입니다. 오늘은 레드 블러셔 바르는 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려 해요. 저번에 올린 더샘 블러셔 리뷰에서 가장 쉬운 레드 블러셔 바르는 법 한 가지만 알려드렸더니 그것만 좀 정답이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번 영상 만들어봤어요. 화장은 정답이 없어요. 저는 전문가로서 다양한 해답을 제시하는 것이니 여러분들 입맛대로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 레드 블러셔라는 녀석은요, 당연히 바르기 어려운 블러셔입니다. 레드 블러셔를 바르는 게 어렵지 않다는 말은 닭가슴살이 퍽퍽하지 않은 살이다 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아요. 이유는 채도가 높은 색이라서 그래요. 다른 블러셔들은 pale, light 톤일 때 레드 블러셔는 혼자 vivid 톤이라서 똑같은 양을 덜어낸다고 해도 자기 주장이 강하고 색이 채도가 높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뭉치면 그게 진짜 훤히 너무 잘 보여요. 다른 블러셔는 원래 light 톤이라 그냥 막 발라도 light 톤이기 때문에 부담이 없지만 vivid 톤 레드 블러셔는 그렇지 않죠. 그러므로 양 조절을 잘해서 vivid 톤을 light 톤, pale 톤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자, 먼저 첫 번째 방법. 파운데이션을 위에 커버하지 않고 그냥 바르는 방법이에요. 이때 손가락으로 바르면 절대 예쁘지 않으니까 적당한 사이즈의 블러셔 브러쉬를 사용해주세요. 저는 피카소 브러쉬를 사용하고 있어요. 덜어낸 다음에 손등에 비벼서 브러쉬에 이 블러셔가 골고루 묻히면서 양을 덜어내는 작업을 얼굴에 바르기 전에 해줍니다. 저같이 저는 손등에 뭐 묻는 걸 싫어하는데요. 저 같은 분들은 키친타월이나 티슈 등에다가 해주셔도 좋습니다. 눈에 거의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레드 블러셔가 브러쉬에 묻어 있을 거예요. 그걸 블러셔 바르는 부위에 약하게 조심스럽게 톡톡 두드려 가면서 발라주세요. 쓱쓱 바르기보다는 점묘화를 떠오르시면서 톡톡 두드리기. 이게 진짜 중요해요. 이 방법은 양 조절, 힘 조절이 다 했어요, 정말. <laughs> 그러면 이렇게 적당한 예쁜 light 톤의 레드색이 볼 위에 올라가면서 예쁜 cheek를 연출할 수 있어요. 또한 나는 튀는 게 좋아, 레드 블러셔 진하게 바르는 게 좋아 하시는 분들은 이 위에다가 layering해서 더 덧바르면 되겠죠. 이 방법은 초보자분들은 양 조절, 힘 조절하기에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권해드리는 방법은 아니에요. 그래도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 잘할 수 있으니까 시도해보는 것도 좋겠죠. 자, 양 조절, 힘 조절이 어려운 초보자분들도 예쁘게 바를 수 있는 무적의 두 번째 방법입니다. 레드 블러셔를 처음 바를 때는 진하게 발려줘서 레드 블러셔를 그래서 무서워했을 수 있어요. 그쵸? 괜찮아요. <laughs> 진하게 발려줘도 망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위에 파운데이션을 먹인 퍼프를 이용하거나 파운데이션 혹은 컨실러를 그 위에 덜어서 퍼프를 두드려 커버를 해줍니다. 그러면 안에서부터 예쁜 맑은 레드 블러셔가 시간이 지나도 계속 발색이 올라와서 지속력이 첫 번째보다 더 좋아요.
그리고 보다시피 발색도 첫 번째 방법하고 별로 차이도 나지 않아요. 다만 파데가 섞이면서 아주 미묘하게 색이 조금 더 차가워지긴 해요. 하지만 큰 차이는 아니니까 너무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두 가지 방법의 레드 블러셔 바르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물론 이외에도 퍼프를 이용해서 바르시는 분도 계실 거고 손가락이나 손바닥을 이용해서 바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화장하는 방법은 왕도가 있을 뿐이지 정답은 없어요. 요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어떤 컬러의 블러셔든 여러분이 무서워하지 마시고 양 조절하셔서 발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밀크캣은 오늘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우리 보석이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요. 아래 좋아요, 구독하기도 우리 한 번씩 클릭해주세요. 그럼 안녕!